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제가 대학교 때 역사신문사 편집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제가 수필을 썼는데 집사람이 이제 수필 가니까 제가 또 수필을 쓰면 멋도 없고 맛도 없고 그래서 저는 시로 쓰기로 그래서 제가 결심을 하고 또 시를 쓰게 됐습니다. 제가 잠깐 이제 거의 완료가 됐는데요. 70 Mile Lone Cypress 다 아시죠? 그 나무. 타고난 운명인가 보다 한 번도 땅 위에 발을 내딛지 못하고 태평양과 맞닿은 기암 절벽 위에 홀로 외로이 뿌리를 내리고 서 있는 너. 바닷바람과 안개를 벗삼아 소나타를 품어내고 거친 파도 소리에 선잠을 깨며 가는 세월에 못 아픈 꿈이랑 맡겨버리고 살아오는 손님들을 상냥한 미소로 반긴다. 한 폭의 현실 속에서 나는 이렇게 사노라고 무언의 돋보기를 쏟아내면 행복은 거기에 가까이 있는 거라고 화답을 하면서 오늘도 후회 없는 하루를 보내리라. 제가 아마 많은 사람들이 페블비치 70 Mile Drive Lone Cypress 구경만 하지 마음속에 그런 것이 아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모네 살면서 이거 한번 시로 옮겨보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지금 거의 탈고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시를 <laughs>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